어디 있는겨, 어디 있는겨?
응?
아니, 권총 총알이 다 떨어졌어.
예. 여기는 빵셔틀. 스포이드 알을 주겠다.
<laughs> 스포이드. 아니, 다 쓴 거 주면 다 쓴 건 안 받겠다, 오바.
아이, 감사하다. 만빵을 주겠다.
출발이다.
응, 알겠다. 저기 앞에 저기 있었다. 이, 있었었다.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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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day. 저기 어디, 저기 어딨나?
저기다! 앞에 저기 있다!
나이스 샷! 진작에 간다.
젠장 사 점밖에 안 됩니다, 사령관님!
출발!
제 끝이요.
어? 저기 다 앞에 있다.
필리인더
나이스 샷!
수류탄을 낭비했습니다.
나한테 맡겨라, 나한테 맡겨라. 잠깐만, 여기 괜찮겠는데, 여기? 여기 위로 올라가면 <clears throat> 왠지 이득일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뭐예요?
수류탄이다!
어리석구만 기래. 오케이, 헤드샷! 이거지. 헤드샷. 장소 이동.
Reloading. 추격합니다!
맞춰봐라. 돌격한다.
필살기 권총.
그때!
권총.
아! 이키마스! 권총 세다. 권총 들고 다닐까? 아, 권총만 들고 다니면 안 된다 그랬는데. 장전. 다시 다섯 발 장전하고. 잠깐만, 스키장 주인. 저기요! 스, 스키장상! 스키장상! 고마워 데스야? 프레젠토!
스키장님, 아이템 주세요.
내가 먼저 샀잖아요.
한글, 한글로 해야죠, 한글로.
아이템, 아이템.
미키님!
오피님.
어, 이름, 명칭, 십 초, 십,
미키님.
수류탄!
구, 수류탄이요?
아니요, 렉을 풀어주세요.
아, 저, 저거 어떻게 해요?
예? 렉이요? 그거 이에스씨 누르고 설정 누르시고요. 그리고 비디오 설정에 들어가시면 애니메이션이라고 있습니다. 그걸 모두가 all off로 바꾸시면 렉이 많이 줄어듭니다.
와, 역시.
All off요, all off.
마일드님!
밑에 있지 않니?
적을 발견했습니다.
All off 했습니다요.
예.
스게!
아니.
도모 아리가또!
이쪽입니다. 마일드님! 이름표가 보입니다.
이키마스!
땅 속에 있는데요. 메리상! 메리상!
이 밑에 수류탄, 수류탄.
거기 아닙니다.
밑에 수류탄, 수류탄. 밑에 있어요.
수류탄!
오케이, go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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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빡! 밑에 있어요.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빵 셔틀, 빵을 떨어뜨려 보겠다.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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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저기, 저기, 저기. 말드님, 말드님!
나이스 샷!
아, 왜 날 때려?
맥현님, 왜 그래요?
어?
어?
오, 오,
아니, 맵을 사랑하는 그 사람.
아니.
스키장 주인이야, 스키장 주인. 방해하지 마.
갑시다.
오케이. Are you ready?
오케이. 메딕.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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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ing. 지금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이제. 하지만 끝날려면 얼마 남,
응.
예.
안녕하십니까.
예.
혹시나 물어보는 건데, 탭으로 달리십니까?
예.
혹시, 그, 뭐냐, 접속자 목록창을 바꾸셨습니까?
예.
뭘로 바꾸셨습니까?
물결무늬야.
물개문이야.
예.
탭 말고 다른 버튼으로 한번 바꿔보시겠습니까?
아노, 에프노, 아노, 어, 접속자 목록이 어디 있는 거야?
예.
어.
응.
응.
야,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줌을 뭘로 해야 되지? Z, R.
R.
아니, Z, Z, 아니, R.
그리고 스피드 스프린트는 위에 거를 바꿔야지 안 끊깁니다.
끊겨요.
아, 아,
이, 이 주변 이상 뭐, 이상 뭐.
다른 걸로도 끊, 끊,
여기 이상무.
일단 나중에 고칩시다.
예.
Reloading. 갑시다.
가자.
알겠습니다.
안디야.
뚫려있어요. 조심해요, 조심해.
응.
저기다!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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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야, 기가 뿅. 아이, 기가.
안돼, 피빨기.
Nice shot!
Good shot. 아.
들어가는 거 안 돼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샷건이 없습니다. 어디 있는 거, 어디 있는 거, 어디 있는 거야?
어야, 들어가 버려.
간다. 수류탄이 없어요. 어, 있네? 수류탄 네 개. 아사. 어디 간겨, 어디 간겨.
신호를 밝혀라. 어, 맞네.
아!
이상무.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잡았다!
Nice!
와우!
후퇴하세요, 후퇴합시다. 총알이 없어요.
오케이. 탄창이 부족하고, 보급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탄창이 부족하나? 총알이, 총이 무슨 총인가?
아, 알 칠백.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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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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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잡았다!
와, 살려줘!
내가, 잡, 내가 잡았다, 내가 잡아줬다!
<laughs> 감사합니다.
난 흰색 양털 지금 현재 일곱 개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일곱 개입니다.
고소갈게 알아.
안 돼.
오마이 셔브드!
아, 마이 샤브시라요.
오케이.
이거. 온다, 온다. 잠시만요, 있어!
쭈! 간다. 피 빨아 한번.
인지를 잡아야겠군. 좋았어, 포복전지.
찾았다!
어디?
우측으로 왔다, 우측!
우측, 우측으로 간다.
이게 승리 조건이요. 어, 상대방을 잡았을 때 이렇게 흰색 양털을 줘요. 이게 저, 자기 킬수예요, 킬수. 이게 시간, 아, 시간이 끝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합산 개수로 누가 이기는지 나오게 되겠죠.
백, 패줌, 패줌, 쯔!
바꿨다. 클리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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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히사마라. 어마이 샤브시라야. 와, 잘 쏜다.
예.
총알이 없네.
아이 빵 셔틀. 아이 빵 셔틀. 아이 빵 셔틀.
안 먹어져요.
네?
플랜 B다. 권총으로 싸우겠다.
알겠습니다.
어마이 샤브시라야. 빠르게 간다. Keep moving, keep moving.
알겠, 아, 알겠습니다. 빠지고 있어.
어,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
닫다. 스키장 주인을 만나서 새 스나이퍼 총알, 총과 탄알 세트를, 세트 드립니다. 적을 죽이지 마. 적을, 적을, 적을 죽일 시간 없어.
여기 있다.
피 한번 빨기. 스키장 주인 더 급해. 제발, 스키장 주인, 제발.
스키장 주인, 스키장 주인. 스키장 주인 쇼부 싫어요. 스키장 주인상! 스키장 주인상! 아노 스키장 주인상! 버림. 아, 감사합니다. 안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다. 이 총이다, 이 총이다. 드디어 왔다. 지금은 스나이퍼 시대. 어, 잡았네, 잡았네, 잡았네. 지금은 스나이퍼 시대. 지금은 스나이퍼 시대. 오마이, 샤브 싫어요. 야, 우리 미키님이 진짜 오피 진짜 쩔었다, 쩔었다. 우리 이거, 여러분들, 미키 up! 아니, 옆에, 아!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한다. 좋은 총 들고 잡질 못하다니. 아, 너무 아깝다. 잠깐만, 이거 정말 진작에 위에 올라가 볼까?